미국 최초로 솔라나의 스테이킹 보상을 제공하는 이티에프가 상장됐습니다. 암호화폐에 직접 투자하지 않아도 이티에프 하나로 현물 보유와 스테이킹 수익을 동시에 얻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전통 금융 안에서 블록체인 보상 구조를 그대로 구현한 사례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 이티에프는 REX-Osprey Solana Plus Staking 이티에프라는 이름으로 출시됐습니다. 이 상품은 증권 계좌만으로 솔라나에 투자할 수 있게 설계됐습니다. 복잡한 지갑 연결이나 별도 거래소 계정 없이도 투자자는 솔 가격 변동과 네트워크 보상 수익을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보상률은 현재 연 칠 점 삼 퍼센트 수준이며 운용사의 수수료 없이 전액 투자자에게 돌아갑니다. 이 구조는 단순한 자산 노출이 아니라 블록체인 프로토콜 자체에서 발생하는 수익을 이티에프를 통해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전체 자산의 육십 퍼센트는 직접 staking된 솔에 들어가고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지토솔, 엠솔 같은 유동성 스테이킹 토큰과 솔 스테이킹 관련 이티에프에 분산 투자됩니다. 위험을 분산하면서도 스테이킹 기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구성됐습니다. 이 이티에프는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접근 장벽을 낮추는 동시에 암호화폐를 실제 네트워크 수준에서 활용하는 방식을 제도권 투자 수단으로 끌어들인 첫 사례입니다. 이제 투자자는 단순한 가격 추종을 넘어 암호화폐 생태계의 구조적 수익을 이티에프라는 틀 안에서 직접 누릴 수 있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암호화폐 투자가 보유에 그쳤다면 이 상품은 참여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암호화폐와 전통 금융 사이에 놓인 다리를 처음으로 실질적으로 연결한 시도이며 새로운 투자 방식의 기준이 될 것입니다.